생각보다 급에 비해 눈이 너무 높습니다. 제가 그래서 이 수십만 유튜버 중에서 초보 유튜버들은 못 알아챘겠지만 순자의 떡상을 유일하게 예측했는데, 왜냐하면 순자가 키 작은 스튜어디스 상이기 때문이에요. 지금 상철의 내면의 무의식에 뭐가 있냐면 화려함에 환장합니다. 그러니까 사전 인터뷰 때 화려한 스튜어디스를 좋아하지 않는다고 말했는데 좋아하는 거예요. 왜냐하면 남자 특 자신의 내면의 무의식에 거절하려는 그러한 습성이 있는데 상철이 자신의 내면의 무의식에 솔직하지 않은 겁니다. 상철은 스튜어디스를 만나고 싶어하는 겁니다. 근데 냉정하게 상철 급이 굉장히 높지는 않습니다. 이게 이제 냉정하게 영수급인데 순자도 사실 자기보다는 반급 높아요. 그러니까 순자도 알고 있으니까 순자가 갑자기 좀 표정이 여유로워지면서 갑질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상철은 의뢰연애를 순자한테도 의뢰연애를 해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키 큰 순자, 그러니까 만약 키가 컸다면 순자가 스튜어디스 상이 딱 나오는데, 다시 말했지만 스튜어디스 전문가의 관점, 로쇼의 관점 들려드리겠습니다. 스튜어디스를 만나는 방법이 두 가지가 있어요. 남자들이 어린 시절에 연결고리가 있던지, 왜냐하면 학창 시절 때 키 큰 사람들이 대부분 한 번씩 스튜어디스에 지원하고 그 풀에서 거의 결정이 나기 때문에, 그러니까 어린 중고등학교 때 제가 스튜어디스 할 것 같은데 라고 하면 대부분 다 스튜어디스 합니다. 그러니까 그런 애들과 어렸을 적의 연결고리로 나중에 직업을 가진 다음에 만나게 되는 그 방법이 하나가 있고, 다른 하나는 남자가 정말로 급이 굉장히 높아져가지고 스튜어디스 정도는 골라 만날 수 있는 그러한 급이 돼야 되는데, 상철은 그 두 가지 다 해당되지 않는 겁니다. 근데 상철은 스튜어디스를 만나고 싶어 해요. 제가 딱 압니다. 그러니까 솔직하게 인정하는 게 남자다운데, 왜냐하면 거절당할까봐. 그러니까 상철이 생각보다 굉장히 소심하고 소극적이라는 거는 이미 모든 시청자들이 다 아는 상황인데, 계속해서 상철이 왜 자신의 내면의 무의식에 솔직하지 못하니까 계속해서 약간 만만한 스튜어디스, 준 스튜어디스 상들이 있습니다. 순자 같은 게 대표적인 예시인데, 그러니까 스튜어디스에서 키가 갑자기 작아진다거나, 근데 순자가 페이스 자체는 굉장히 세련됐어요. 그러니까 순자의 그러한 자극적인 페이스에 끌리는 겁니다. 순자가 굉장히 블링 블링한 스타일입니다. 그러니까 계속해서 상철이 정숙에게는 큰, 큰 호감을 못 느낀 거예요. 막상 교복 데이트 해보니까. 왜냐하면 정숙은 약간 말괄량의 스타일이지 화려한 블링 블링한 스타일은 아니기 때문에, 정숙이 약간, 그리고 빈티가 살짝 납니다. 왜냐하면 러시아의 월급 수준이 높지 않기 때문에, 러시아에서 아무리 컨설팅 회사, 게다가 백오피스라고 하죠. 정숙이 맡고 있는 경리 직업, 경리 부장이라고 보면 될 것 같은데, 생각보다 별거 아니라는 거를 지금 상철도 다 검색해 봤을 거예요. 당연히 핸드폰 꺼내가지고 정숙 다니는 러시아 회사 월급 하니까 지금 100만 원, 200만 원 찍혀 있는 겁니다. 부장급 200만 원. 그러니까 뭐야, 한국보다 3분의 1이잖아. 당연하죠. 지금 미사일 날아다니고 있는데 러시아에서 회계법인, 컨설팅 회사, 법인 월급 많이 줄 수 있을 것 같나요? 살아남으면 다행입니다. 미사일 안 맞으면.
그러니까 지금 상철이 최대한 자기보다 높은 급의 여자를 찾아 나서고 있다. 근데 이게 다시 말하지만 남자의 상향혼은 거의 불가능합니다. 그냥 안 된다고 보면 돼요. 남자가 자기 급을 올리는 게 훨씬 더 쉽습니다. 상향혼이 왜 안 되냐면 남자가 상향혼 하려는 그 노력이면은 그냥 자기 급 올리면 두세 배 여자를 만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 상철이 자기 스스로도 알고 있겠지만 자기가 급을 올리려는 노력을 하지 않고 있고 올린다 하더라도 자기가 얼마 못 갈 거라는 걸 알고 있는 거예요. 아마 예전에 도전을 했다가 많이 좌절을 했나 봅니다. 상철을 좀 위로해 줘야 될 것 같지만 이제 상철도 생각보다 성질이 좀 있어요. 왜냐하면 정숙에게 앞에서 굉장히 좀 정숙을 비난하는 말을 살짝 했기 때문에 그거는 상철도 뭐 변명의 여지가 없습니다. 근데 남자들은 다 이해할 거예요. 남자들은 다 이해합니다. 상철이 어떠한 마음을 가지고 있는지. 오히려 그냥 아, 저는 스튜어디스 만나고 싶습니다. 이렇게 하면은 자기가 거기에 책임을 져야 되기 때문에 남자 입장에서도 굉장히 좀 어렵죠. 근데 남자들이 대부분의 경우 만나고 싶어하는 여자들의 상대가 다 정해져 있습니다. 아나운서, 스튜어디스, 교사 이렇게 세 가지 분류로 나뉘는데, 그러니까 교사 같은 급의 여자를 만나기에도 상철이 그 급에 안 돼요. 교사들도 굉장히 좀 급이 높습니다. 생각보다. 그리고 아나운서는 뭐 진짜 언감생심이고요. 거의 쳐다볼 수도 없는 급이고, 그나마 그 중에서 상철이 생각하기에 가능성 있는 게 스튜어디스니까 일단 한번 내려친 다음에 나는 이거 별로 상관없어. 원래 근데 뭐 사회생활 한 달 이상 해보신 분들은 알겠지만 원래 돈에 관심 없다는 사람이 돈에 제일 관심 있고 가장 연애에 관심 없다고 하는 사람이 연애에 환장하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그러니까 상철이 계속해서 지금 나는 솔로라는 이 플랫폼을 통해서 이 연애 프로그램의 기회를 통해서 자신의 급을 최대한 올린 다음에 그 급에서도 지금 상향혼을 하려니까 문제예요. 조금 시간이 필요하다. 그러니까 순자도 자기보다 반급 높은 상대이기 때문에 상철에게 순자가 고분고분하지 않을 가능성이 높고, 그러니까 순자가 왜 계속해서 발가락 양말 자랑하냐면은 상철 너 내 급보다 반급 아래야. 너 내 발이나 조금 발에다 뽀뽀해봐라. 뭐 이 정도의 지금 제스처를 보낸 겁니다. 그러니까 상철이 그걸 알면서도 헤헤 웃는 거예요. 어 그래 순자, 내가 너한테 충성할게. 충성 맹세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발가락 양말 보여주는 거죠. 아나운서가 갑자기 와가지고 상철에게 발가락 양말 보여주겠나요? 왜냐? 아나운서는 어차피 상철이랑 말도 안 섞을 거기 때문에. 그리고 상철에게 진짜 설레는 여자였다면은 정말로 부끄러워서라도 발가락 양말 이렇게 자랑 안 했을 겁니다. 그러니까 상철도 어느 정도 자신의 파멸적인 미래가 기다리고 있다는 걸 아는데 현커가 유지되기가 굉장히 어렵다. 왜냐하면 남자들이 연애 프로그램에서 상향혼을 대부분 어찌저찌 최종 커플까지 간다 하더라도 그냥 라이브 방송 때 저희 응원하는 사이, 진짜 거의 치어리더 지금 지망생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치어리더 되는 거예요. 저 응원하는 사이가 됐어요. 응원하다가 시간 다 갑니다. 또 라이브 방송 보나 마나인데 제가 미래 예측해 드릴게요. 그냥 응원하는 사이 될 겁니다. 최종 커플 된다 하더라도. 왜냐하면 너무 눈이 높아요.
자신의 급에 비해서 눈이 높은 게 나쁜 게 아니라 자신의 급에 비해 눈이 너무 높으면 여자의 경우에는 그거를 신데렐라 스토리라고 좋게 포장해 주지만 남자의 경우에는 일단 주변 남자들로부터 사회적 압박이 들어옵니다. 저 남자 자기가 급을 올릴 생각은 안 하고 셔터맨, 예전부터 유명한 말이지만 그냥 좋은 여자 만나가지고 여자가 돈 벌어오게 하고 자기는 가게 문이나 닫으려고 한다. 제 주변에 한 분 계세요. 나이가 좀 계신데 한 분 계신데 근데 셔터맨이긴 한데 애초에 그 남자 남편분은 집이 잘 사는 사람이었기 때문에 현재 능력은 없지만 집안의 능력으로 셔터맨인데 어쨌든 여자가 일하면은 남자는 거기 건물이라도 하나 대줘야 됩니다. 실제 건물주 한 분 계십니다. 나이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이제 그 정도의 급의 집안의 재산 여력도 못 받쳐주기 때문에 상철이 약간 자기 스스로 조금 자존감이 굉장히 낮은 것도 있어요. 자존감이 낮으니까 앞에서 당당하게 자기가 원하는 걸 못 말하는 겁니다. 근데 여자들은 다 이런 걸 파악하죠. 여자들은 남자들이 원하는 거를 굉장히 즉각적으로 파악하기 때문에, 그러니까 생각보다 정숙이 상철을 원하는 것도 있지만 다른 여자들이 상철을 원하는 것도 영숙이 왜 계속해서 상철에 대해서 미련을 못 버리는지 한번 보세요. 영숙이 정확히 아는 겁니다. 영숙이 상철 정도면은 자기가 좋은 급의 여자라는 걸 알기 때문에, 그러니까 영숙이 계속해서 상철을 인터뷰에서 입에 올린다. 상철, 너 좀 주제 파악하고 그냥 나랑 만나자. 영숙의 경우에 굉장히 계산적, 부동산 계산, 부동산 신탁회사에서 담보대출 실행하고 그렇게 담보 잡는 사람이에요. 정확히 그 건물의 가치, 그 남자의 가치를 정확히 파악한 겁니다. 영숙 역시 현명한 여자였다. 근데 영숙은 약간 여성적인 매력이 떨어지긴 하죠. 그러니까 상철이 영숙에게 지금 가야 되는 게 정답인데 그걸 자신의 운명을 거부하고 있는 겁니다. 왜냐하면 영숙은 너무 자기의 급이랑 비슷하고 영숙도 사실은 한 4분의 1급 높아요. 순자는 2분의 1급 반급 높고 한 영숙도 자기보다 살짝 급이 높은데 정말 더 높아지고 싶어하는 겁니다. 끝까지 가고 싶어하는 거예요. 그렇게 될 수가 없다. 왜냐하면 여자들이 자신의 가치를 어느 정도 요즘은 잘 파악하고 있습니다. 예전처럼 담배가게 아가씨 진짜로 인스타그램 요즘 같았으면 50만 60만 찍혀 있어가지고 사실 절대 범접할 수가 없어요. 자기 스스로가 더 잘 알고 있는 자기 스스로 내면의 목소리를 들어야 된다. 상철, 자기가 급을 높여서 스튜어디스 급을 만나거나 아니면은 순자를 만나더라도 자기 스스로 자기의 내면을 인정하세요. 아, 나는 스튜어디스를 만나고 싶구나. 왜냐, 키 작은 스튜어디스상 순자를 선택했으니 그게 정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되더라도 현커가 굉장히 어렵다. 왜냐하면 더 높은 급의 여자에 대한 갈망이 너무나 심하기 때문에.